김재빈! <laughs> 아, 김재빈 아니구나.
이야.
이재빈 지금.
제잘. 아, 나 근데 지금 체력 미치겠네.
지금 살 안 찌지 마. 나도. 아니, 근데 이거 감기 때문에 더 살이 안 먹었어. 뭐 이게 뭐야?
이야!
왜 이렇게 잘해?
형 그냥 뒤져 나가.
뭘 나가기로 했어?
나랑 초심.
초심? 야, 지금 네가 아무리 그래도 초심이 아니지.
나 초심이지. 나는 왕초심이야.
너 왕초심 아니야? 이제 먹으려고.
왕초심.
먹으려고?
어.
여기서 먹으면 됐어? 찜닭 먹을 건데 괜찮아?
사실 그거 그거 좀 아니긴 한데 어쩔 수 없어.
왜 형 찜닭 안 좋아해?
이거 뭐야? 아, 카톡 온 거구나.
형 찜닭 안 좋아해?
아, 찜닭 어디 가는데? 공주 찜닭 거기 가는 거야? 내 찜닭?
맛있는데?
아, 몰라.
재원, 재원성규는 가지?
닭고기를 안 좋아해?
어, 사실 저는 없어요, 사실.
찜닭.
요즘 음식 너무 많이 해가지고 질렸을 거야.
괜찮아. 그럼 어차피 예약 안 되지 않아?
예약은 안 되는데.
미리 알고 있게 너가?
어!
네.
내가 봤을 때 너는 실수만 줄이면 우승까지 할 것 같아.
어?
실수만 줄이면 진짜 우승까지 할 것 같아.
어, 나 왕초심이야. 나 지금 왕초심 공, 공성 토박 하려고
너는 근데 너는 그냥 다 좋은데 그냥 실수만 많아. 내가 봤을 때 너는 못하는 거 없거든. 배치기도 해, 수비도 좋아, 스매싱 게임도 있어, 드랍도 하는데 걔 실수를 많이 해. <laughs> 그렇지 않아?
맞긴 해.
테크닉적으로 부족한 거 없잖아, 얘는. 뭐라고 해야 되지? 못하는 거 없잖아, 성경이.
못하는 거? 백 밀린 거.
백 밀린 거? 그건 씨발 프로 다, 다 밀려, 그거는.
어?
<laughs> 프로 아니면 다 밀려. <laughs> 한 경기도 밀리긴 하실걸? 아닌가? 물어봐야겠다. 한경 백으로 오면 상대 배치기 하는 거. 어, 그러니까 이제 너가 드라이브성, 내가 스매싱 때리는 거 약간 드라이브성으로 해서 너 백쪽으로 밀어버리면 때려버리면 어, 어.
승현아, 이 경기가 안 끝났으면 좋겠어.
네, 하면 뭐, 어떤 경기가
어, 아, 다음에 밀려가지고
이거 끝나고 나랑 재민이 형이랑 갑자기 선물
아, 아까 전에.
누가 이겼어. 나 지금 체력 지금 미쳤어, 나 지금.
아, 지금 너무 잘 쳤어?
나 아침 먹이부터 쳤어.
어?
나 아침 먹이부터 쳤어. 아, 까비!
야, 진짜.
나 죽을 것 같아. 나 지금 허리 끊어질 것 같아. 오늘의 메뉴.
아니 근데 무슨 무슨 근데 그런 거 같아.
내가 게임 한다. 얘 나인 누나 낸돌.
형, 형 귀여워. 너 아까 지금 환경이 이래가지고 자기 혼자
어, 나인 누나 냄새.
익숙해.
남복 두 명.
현미도 먹어 먹어?
뭐 먹는데?
찜닭.
나 먹어.
우리 몇 시에 가?
여섯 시간.
여섯 시 반에 출발이지.
누구라는 거야?
어?
어? 어? 이야!
가자. 가시죠.
서현 누나.
아, 그러네.
이야, 서현 누나 줄을 끊어냈어?
나 지금 김전한테 이승 중.
나도.
시원해 또 하실래요?
어, 나 대회 전에 내가 스스로 끊으려고. <laughs> 자기로 끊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거?
아, 큰일 났다.
끝났네.
재민씨 바로 칠 거야?
재민 씨 밥 먹을 거야?
재민씨 요즘 많이, 많이 잘해.
그 찜닭.
졌어, 내가
재민씨 수비가 요즘 폼 미쳤어.
하여 헐.
아, 어, 머리 진짜. 어?
아, 이 형 몸이 더 차가워. 내 손은 차갑기 전에 난 좀 열이 많아서.
아, 나 그때 저녁 마라탕 먹고
찜닭 먹는데
우리 데이트할까?
마라탕 맛있긴 해. 근데 나연 누나한테 간다 해가지고 아, 괜히 또 바꾸는 것보다
거기는 마라 로제 찜닭 없나?
없을걸? 형이 좀만 쉰대.
오 분만
나도 힘들긴 해.
밖에 하고 가면 아, 아, 나 왼쪽 다리가 지금 이상해.
막판?
아까 그 스트레칭 하는 거 있잖아.
어.
그거 하고 여기가 조금만 당겨지면 엄청 아파. 그래서 살살하고 있어. 모르겠어.
수술한 데 아니야, 형?
아, 수술한 지는 아니야. 아닌가? 일단 수술한 쪽이 여기 여기 여기인데 수술한 거 땀.
수술한 거 여기잖아. 아니, 뭐야, 이거. 아니, 막 떨어져.
어.
그러니까 나도 지금 어깨, 어깨랑 내일 알바도 가야 되는데.
내일 알바.
내 알바.
아, 내일 무슨 큰일 났네.
왜?
아, 근데 빼기에는 안 돼.
이야.
강남정 씨 진짜 잘하더라. 상대팀을 한번 만나보고 싶어.
남정 씨 잘해. 남정이 폼 미쳤어. 오늘 밥 먹고 뭐 하지?
나
나 우리 나레이션 넣어줘요, 연주 누나? 으짜. 아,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연두콕 티비. 저희는 나레이션을 맡은 장지민.
이재빈 씨입니다.
네, 자, 연주 누나는 오늘 파란색 옷에 어, 약간 어두운 하늘색 하의와 아주 예쁜 신발을 신고 있어요. 자, 서현 누나 클리어. 아, 연주 누나 한 발짝만 더 앞으로 갔으면 받을 수 있었을 텐데요.
와,
이거는 열심히 치지 않는 겁니다.
아쉬워요. 준비하시고.
우리, 아, 이것도 판단 미스예요.
아, 너, 너무 흥분했어요.
너무 흥분했어요, 김현주 선수.
천, 천천히, 천천히.
자, 김현주 선수 천천히 침착하게. 이야, 신서현 선수의, 와, 미친 삑사리.
야, 아, 야, 이게
자, 김현주 선수 뒤에서 준비합니다.
라켓을 내리고 있어요.
아, 라켓을 올려야 되는데요. 이게 참, 아, 좋습니다.
아, 이제 올립니다.
자, 스매시.
나이스. 홈 나왔고 한 번 더.
자, 한 번 더. 자, 한 번 더.
아, 클리어.
아, 아쉽게도.
공격권을 가져가야 되는데요.
아, 아, 이거는 약간 우리 선수들이 분발을 좀 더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요.
아, 그러니까요. 클리어가 조금 아쉽네요.
우리 김현주 선수 좀 더 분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클리어 짧아요.
어,
배나연서 수비, 스매시, 드, 드라이브 가야 돼요.
이어 빈 곳을 찌르는 신서현 선수의 미친 플레이.
아,
이야, 좋습니다. 자, 김현주 선수의 서브 안 떴어요.
어, 박남정 선수 캐리.
아, 상대 저 선수 아주 눈에 띄는데 누군가요?
아, 요번에 하이콕 신입으로 오신 박남정 선수라고.
아, 박남정 선수님. 이야, 아, 잘 밀었는데 이런 인간미.
아, 인간미를.
하지만 김현주 선수가 잘 때린 부분도 있죠.
네, 김현주 선수 D조인데
네, 김현주 선수 D조입니다 지금.
수비해주시고. 어, 나이스.
야, 야, 이야!
가야 돼요. 아, 인, 인간키.
신서현 선수의 미친 수비.
이야, 지렸다. 서브, 슛 서브, 스매시, 나이스.
자, 김현주 선수. 자, 포핸드, 아, 요거, 어, 드롭 아주 날카로웠어요, 우리 김현주 선수.
아,
자, 서브. 자, 김현주 선수의 미친 스매시.
나이스 스텝. 가야 돼요. 어, 여기서
하지만 상대가 너무 잘 붙-, 어? 김현주 선수의 스매시! 스매시!
드롭을 조금 섞어줘야 되는 거거든요.
아, 아, 좋아요, 수비.
나이스. 어,
여기서 밀렸어요. 아, 하지만 잘 처리했습니다, 볼.
아, 나이스.
자, 김현주 선수의 어, 겹쳤어요.
오, 나이스. 아, 이건 못 갔죠.
아, 이게 로테가 겹치면 이게 혼선이어서 어쩔 수가 없거든요.
아쉬워요, 아쉬워요.
많이 아쉽지만 우리 김현주 선수가 더 힘낼 수 있도록 아주 큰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나이스.
자, 밀렸어요.
어, 위험해요.
이어, 이어, 가야 돼요.
오! 아!
아, 가야 하지만 아, 무릎을 꿇어버리고 마는 김현주 선수.
무릎을 꿇어버리는데요.
아, 많이 아쉽습니다.
아니요, 잘하고 있어요.
네, 하지만 잘하고 있어요. 우리 선수들이 더 힘을 낼 수 있도록. 이야, 신서현 선수의 미친 롱서브 대처.
나이스. 와.
이야. 자, 현재 스코어 뭐 한 대충 십구 대 십오 정도 돼, 돼 보이는데요. 아, 아깝습니다. 자, 김현주 선수의 서브.
까식기 전에?
아, 좋습니다. 난 이미 식었긴 해요. 아, <laughs> 아, 아까워요. 아니 형, 여기 한 명 비면 들어가자. 코트. 코트 하나 비면 들어가자. 여기 세 코트고.
나 저기서 연습 좀 하고 있어.
와, 신서현 선수의 미친 볼 클리어. 자, 김현주 선수 뒤에서 준비합니다. 자, 스매시. 자, 다시 이어 멀리 보내. 오! 이거를 푸시를 때려버리는 아주 멋있는 선수입니다. 자, 김현주 선수. 아, 클리어 좋아요. 자, 언더. 신서현 선수의 언더. 자, 가야 돼요. 어, 아웃인, 아, 아웃이네요. 역시 김현주 선수 이 아웃을 보는 눈이 심상치가 않아요. 아주 그냥 독수리 같은 눈으로 아웃만을 노립니다. 아, 아깝네요. 서브 아주 좋았는데. 자, 김현주 선수 준비해야죠. 어? 이야, 이 김현주 선수가 또 전위 플레이를 정말 잘하거든요. 오늘 그 진가가 빛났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가야 돼요. 아, 좋습니다. 스매시! 스매시! 인인 것 같은데요, 과연? 아, 네, in이네요. 김현주 선수 서브 준비합니다. 자, 리... 아, 좋아요. 잘 걷어냈어요. 좋아요. 공격권 얻어냈어요. 김현주 선수의 스매시. 드롭. 다시 스매시. 아, 클리어 좋아요. 좋아요.
오, 깨야. 이야, 연속된 신서현 선수의 스매시로 인해 무너지고 마는 배나연 선수. 아, 이렇게 김연주, 신서현 선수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아, 우리가 이기고 있었는데.